충북 메이커스 창사 창가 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 일 년 어려운 여건 속에 저희 전통시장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더욱 분발할 터이니 우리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북도가 십칠 일 오전 소회의실에서 농협은행 등 지역 열 개 금융기관과 소상공인 육성자금 이 차 보전 지원 확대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충북신용보증재단이 주선한 이날 자리는 지난 칠월 최저임금 인상 관련 소상공인과 유관기관 자문회의에서 경영자금 이자 부담에 대한 소상공인들의 건의에 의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소상공인 육성자금 이 차 보전을 한시적으로 삼 년에서 사 년으로 확대 지원하게 됩니다. 충북도는 소상공인 육성자금 이 차 보전 지원 확대 이외에도 제로페이 사업의 홍보와 인프라 지원, 영세기업의 일자리 안정자금 신설, 기관이나 단체의 온누리 상품권 구매 시 오 퍼센트 할인 인센티브 지급, 화재에 취약한 전통시장 점포의 보험료 지원 등의 다양한 정책을 추진합니다. 씨비엠티비 경철수입니다.
이사장 이인걸입니다. 먼저 오늘 연말이라 금융기관 다들 바쁘실 테고 건전결산하시느라고 신경 많이 쓰실 텐데 귀한 시간 내주신 금융기관 대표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연도 말에 큰 선물을 주셨어요. 소상공인들이 건의사항을 적극 반영하셔가지고 일 년 연장하시는 그런 결단을 해주셔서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 저 신보도 이제 내년이면 아까 우리은행 점장님이 뭐 백 년, 육십 년 이렇게 하니까 좀 기가 죽긴 합니다만 내년이면 이제 이십 주년 됩니다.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성인이 됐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지역 내 금융기관에서도 많은 협조하고 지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지난 칠월 달에 우리가 이제 소상공인 대표자들을 만났더니 에, 그분들 얘기가 좀 이 이 차 보전 기간을 좀 일 년 연장해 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아주 사업이 잘 되겠다. 이렇게 해서 어, 그때 일 년만 연장해 주면 그럼 사업은 무지개 잘 되는 거냐. 무지개 잘 되겠다. 그래서 약속을 받고 제가 그럼 그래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뭐 우리 뜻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각 금융기관 대표님들께서 동의가 그 전제해야 되는 일인데, 에, 제가 미리 뭐 약속도 해갖고 아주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어, 여기 동참해 주신, 에, 각 금융기관 대표자 여러분들께 아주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그 결단이 우리 소상공인들의 길을 살리고 또 그분들에게 용기를 이렇게 줘서 아마 잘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 소상공인 육성자금 이 차 보전 말고도 또 우리도 여러 가지 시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 금융기관 대표자 여러분들께서도 소상공인들의 길을 좀 높이고, 어, 그분들의 운신의 폭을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어, 금융적 지원책이 더, 어, 많이 좀 이렇게 발굴을 해서 우리 충북의 소상공인들이 아주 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어, 다시 한번 부탁해 마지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히, 에, 이, 뭐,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이응걸, 어, 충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